안녕하십니까. 뉴욕일보 뉴스포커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미를 앞두고 뉴욕이 전례 없는 치안 초비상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프란치스코 교황이 워싱턴과 뉴욕, 필라델피아를 방문하는 데다 십오일부터는 제칠십 차 유엔 총회가 뉴욕의 유엔 본부에서 열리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백칠십여 개국 정상 또는 대표자들이 유엔 창립 칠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회의에 참석하는 가운데 미국을 국빈 방문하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도 뉴욕을 찾을 예정입니다. 특히 프란치스코 교황은 맨해튼 남쪽 구일일 추모비와 북부의 할렘 카톨릭 학교, 중심가의 유엔 본부를 방문하는 것은 물론 센트럴파크를 통과하는 차량 퍼레이드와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열리는 미사 등을 주도하며 도시 곳곳을 다닐 예정이어서 뉴욕 치안당국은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 경찰은 십사일 미 연방 수사국과 소방서, 교통당국, 해양경비대, 정보당국 등 모두 오십여 개 기관이 참여하는 합동훈련을 열어 만일의 가능성에 대비했습니다. 뉴욕시는 프란시스코 교황의 일정에 맞춰 도로 통제 리스트를 미리 발표하고 대중교통 이용을 권장하는 한편 교황 참석 행사에서 입장객들에 대한 엄격한 몸수색을 예고했습니다. 관련 행사에서는 무기는 물론 셀카봉과 특정 사이즈의 배낭, 우산 지참이 금지되며 압수한 물품은 돌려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는 뉴욕 상공에서 무선조종 모형 항공기와 드론 등의 비행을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가 메디케어 연례 정규 가입 기간인 시월 십오일을 한 달 앞두고 전국 메디케어 교육주간을 실시합니다. 전국 메디케어 교육주간은 메디케어 가입에 앞서 메디케어 관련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가입자들의 혼동을 줄이고자 하는 취지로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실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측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다섯 명의 수혜자 중에 한 명 이상이 메디케어에 대해 혼동된다고 답을 했고 메디케어 자격자 중 칠십 퍼센트가 메디케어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는 십오일 맨해튼 아시안 부서 사무실에서 언론을 대상으로 올해 사 회째를 맞는 메디케어 교육주간 시작을 알리는 홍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Uh, in the coming few days, we'll be hosting a series of seminars uh, to help people understand More about Medicare and the benefits that, uh, that, um, that comes with the, uh, um, uh, the, uh, that they're eli- eligible for. And we'll be conducting them in Manhattan, in uh, Flushing, in Brooklyn, and also in Edison, New Jersey. We welcome all the Medicare eligibles as well as their caregivers to attend these seminars so that they can, uh, get a better understanding, uh, of what, um, what, what this, um, Medicare program is about and how to enroll. Now, most importantly, we want people to Uh, un-, um, make sure that they understand that the open enrollment period every year starts from October fifteenth through December seventh. And the Medicare, uh, newly Medicare eligibles, uh, they must make a decision during this period so that they can continue to enjoy healthcare coverage in the following year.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는 이용자들의 편의를 위해 최근 웹사이트를 새롭게 단장하고 온라인 정보 제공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한국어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십이일 한인 노인 유권자 연합 사무실에서 해밀턴 메디슨 하우스 노인 가족 지원 서비스 참여 회원들을 대상으로 팔공팔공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팔공팔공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는 시민참여센터의 김동찬 대표는 미국 사회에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소수민족의 커뮤니티는 모두 유권자 등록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 투표율도 대통령 선거와 같은 큰 선거에서 팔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다며 한인 커뮤니티는 아주 작은 커뮤니티지만 여러 인종, 민족으로 구성된 미국 사회에서 한인들이 인정을 받으려면 높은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가 절실하다고 투표 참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뉴욕 상춘회가 한인 노인들을 위한 사랑방 마련 노력을 전개합니다. 상춘회 신임 임원진은 십사일 뉴욕일보를 방문해 플러싱 내 한인 노인 사랑방을 제공할 뜻있는 독지가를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상춘회 임원진은 한인 노인들이 쫓겨난 플러싱 맥도날드나 버거킹 사건 등을 통해 미뤄 짐작할 수 있겠지만 플러싱의 많은 한인 노인들은 마땅히 오갈 데가 없다며 한인 노인들이 노후의 덕담을 나눌 수 있는 사랑방 마련에 한인사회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최근 십사 대 신임 집행부를 꾸린 뉴욕 상춘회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플러싱 금강산 식당에서 십삼 대 장근덕 회장과 십사 대 박태한 회장의 이취임식을 가집니다. 뉴욕 가정상담소 임시소장으로 김봄신혜 씨가 임명되었습니다. 김봄신혜 임시소장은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 뉴욕 가정상담소의 보드 멤버이자 상담소의 이십사 시간 핫라인 봉사자로 참여했습니다. 또 한인 커뮤니티 재단의 창립 멤버이자 사무총장으로도 일했습니다. 상담소는 십사일 김봄신혜 씨의 임시소장 소식을 전하며 전환기를 맡고 있는 상담소가 풍부한 비영리단체 활동 경험이 있는 김 임시소장의 리더십으로 잘 운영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뉴욕 가정상담소를 이끌어온 윤정숙 소장은 캘리포니아주로 이주를 해 구월 삼십일자로 상담소를 떠납니다.
소셜 미디어인 트위터를 사용하면서 자신이 좋아하는 정치인들에게 정치 자금을 기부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십오 일 미국의 언론들은 트위터는 모바일 결제 회사인 스퀘어와 제휴해 트위터를 하면서 동시에 정치인들에게 자금을 기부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트위터의 공동 설립자이자 스퀘어의 최고 경영자로 두 회사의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잭 도시의 수익 창출 전략입니다. 트위터에서 정치 자금을 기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트위터 사용자들은 마음에 드는 정치인들의 트위터 계정에 접속해 선거운동 캠페인을 보고 정치자금을 기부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면 그 자리에서 자신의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한번 등록이 된 결제 정보는 사용자가 나중에 트위터에서 다른 기부를 할 때에도 이용할 수 있도록 저장됩니다. 일간지인 워싱턴 포스트는 트위터를 통한 정치자금의 기부는 대단한 혁명으로 규정하고 선거에 출마한 정치인들이 큰 혜택을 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에서 남성에게 피살되는 여성의 수가 한 해에만 천육백 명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총기 사고로 말미암은 사망과 부상을 줄이려는 목적으로 설립된 비영리 단체 폭력정책센터가 다음 달 가정폭력 인식의 달을 앞두고 십오 일 발표한 연례 보고서를 보면 이천십삼 년도에만 남성의 폭력에 미 전역에서 천육백십오 명의 여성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단체는 미 연방 수사국의 살인사건 자료를 바탕으로 희생자들의 성비를 따졌습니다. 가해자 한 명당 희생자 한 명의 사건을 기준으로 남성이 희생당한 여성의 수는 천육백십오 명에 달했습니다. 숨진 여성의 구십사 퍼센트는 아는 남성에게서 공격을 당했습니다. 희생자의 육십이 퍼센트는 가해자의 아내, 내연녀, 전처 또는 여자친구였습니다. 여성 인구 십만 명당 희생자 비율을 주별로 보면 사우스캐롤라이나주가 이 점 삼이 명으로 가장 높았고 알래스카가 이 점 이구 명, 뉴멕시코가 이 명, 루이지애나가 일 점 구구 명, 네바다가 일 점 구오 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미 안팎의 숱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공화당 대선 주자인 도널드 트럼프의 이민자 혐오 발언 수위가 또다시 높아졌습니다. 에이피통신, 워싱턴 포스트 등에 따르면 트럼프는 십사 일 텍사스주 댈러스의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센터에서 열린 선거 유세에서 불법 이민자 문제를 언급하며 우리가 다른 국가들을 위한 쓰레기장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난 뉴욕에서 살고 있지만 불법 이민자도 뉴욕에서 산다며 그들은 사방에 있다. 우리나라에서 역겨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공화당 대선 캠페인에서 드러난 이러한 반이민 감정은 미국이 이민자들에 의해 건국된 나라임을 고려할 때 그야말로 반미국적인 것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텍사스주의 최대 도시인 휴스턴이 앞으로 팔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시카고를 제치고 미국의 삼 대 도시로 부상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십사 일 시카고 언론은 최신 자료를 인용해 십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 휴스턴의 인구는 이백오십사만에서 이백칠십만 명으로 시카고 인구는 약 이백오십만 명으로 미국의 삼 대 도시와 사 대 도시가 순위 바꿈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인구조사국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을 기준으로 휴스턴의 인구는 이백십구만 육천 명, 시카고는 이백칠십일만 구천 명입니다. 현재 뉴욕과 로스앤젤레스에 이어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인 시카고의 인구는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 휴스턴의 인구는 급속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휴스턴은 최근 수년 동안 석유와 에너지 산업 호황과 싼 물가, 낮은 세금, 풍부한 일자리 등에 힘입어 인구가 대규모로 유입이 됐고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한인사회 주요 행사 소식 전합니다. 프린스턴 코리안 커뮤니티 센터는 이천십오 년 추석 갈라를 십구 일 오후 여섯 시부터 라이더 대학교에서 갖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가 뉴욕과 뉴저지에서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뉴욕의 경우 플러싱은 구월 십칠 일과 이십사 일, 시월 일 일과 팔 일 오전 열 시부터 정오까지 퀸즈 아시안 플라자 센터에서, 맨해튼은 구월 십칠 일과 이십사 일 오전 열 시에서 정오 맨해튼 아시안 플라자에서 마련되며, 뉴저지는 구월 십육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에디슨 아시안 정보센터에서 열립니다. 뉴욕 지역의 경우 예약이 필요 없으나 뉴저지는 사전 예약을 해야 합니다. 뉴욕 장로교회에서 십구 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제이어스 워십팀 초청 청년 찬양 집회가 열립니다. 이상으로 뉴스포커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